와! 아! 오! 진짜 매워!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짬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도 저도 너무너무 궁금했던 그 제품이 과연 진짜 되는지 저 윤짬이가 실험해보는 코너 윤짬이 실험실 이게 진짜 될까 시간입니다. 오늘 실험해볼 제품은 아 매워. 세상에서 가장 매운 틴트 핫토미 립 펌핑! 세상에 여러분 매운 틴트 들어본 적 있으십니까? 오리지널 립, 착한 립, 매운 립, 초매운 립, 저는 이렇게 네 가지를 준비해가지고 왔습니다. 보르피린 성분과 에센셜 오일이 즉각적으로 입술을 통통하게 펌핑해주어 섹시한 립이 연출 가능하다 이렇게 써있는데 맵기에도 단계가 있어요. 착한 립은 맵기 이 단계, 오리지널 립은 맵기 사 단계, 매운 립은 맵기 오 단계, 초매운 립은 맵기 지속성 펌핑력이 max입니다. 우와 대박! 그럼 먼저 바르기 전에 제 입술은 과연 몇 센티미터인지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전체 입술의 길이는 이 점 이 센티미터였고요. 아랫입술의 길이는 일 센티미터 정확히 나왔습니다. 립을 지운 상태에서는 입술 전체 길이가 이 센티미터 나왔네요. 근데 패키지가 진짜 재밌게 생긴 것 같아요. 시뻘건 것도 시뻘거지만 이 초매운 립은 시커먼 색에 눈이 그냥 눈이 시뻘겋게 충혈돼 있는 화가 난 눈매를 하고 있죠. 우리 라면 같은 경우에도 신라면은 빨간색인데 불닭볶음면은 검정색이잖아요. 초매운 거에는 그냥 아주 블랙! 짜라라짜짜잔! 아주 새빨간 틴트가 튀어나왔습니다. 이야! 고추를 물고 있는 그림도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발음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고추. 착한 립부터 매운 립까지는 빨간 케이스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어, 시커먼 빨강 뭐야 이거? 아, 세상에! 틴트가 화났죠? 그리고 여러분 제가 진짜 여러분 제 얘기 좀 들어주세요. 제가 구매를 했을 때는 요렇게 세 가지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하나에 만 이천구백 원씩 총 삼만 팔천칠백 원 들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제가 기다리는 동안 이 초매운 립이 또 나온 거예요. 초매운 립을 추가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여러분 글쎄 이렇게 들어있었던 거예요. 세 개 사면은 하나 줍니다 이렇게 써있었으면은 제가 이거를 굳이 안 샀을 거 아닙니까? 으, 아이고. 그래서 아무튼 네 개가 어쨌든 다 있으니까 네 가지를 발라보도록 할게요. 어? 생각보다 그렇게 빨갛지 않은데? 핑크도 살짝 도는 코랄 느낌의 레드? 색깔은 네 가지가 거의 똑같은 색깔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와! 파스 냄새! 우와! 어우, 눈 맵다! 아, 맵다! <coughs> 어, 왔어! 아, 잠깐만요! 제가 오늘 입술에 각질이 심했단 말이에요. 따가워요! 착한 립이 이 정도면 초매운 립 어떻게 바르냐? 먹어볼까 한번? 여러분은 따라하지 마세요. 절대 먹지 마세요. 제가 대표로 먹겠습니다. 아, 먹기 싫어. 이거 먹을 수 있는 맛은 아니야. <laughs> 맵지는 않은데 여러분 되게 맛이 없어요. 어, 그거 같아. 맨소래담 립밤 맛이에요.
초매운 립을 한번 먹어볼까? 제가 지금 감기가 걸려서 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오! 진짜 매워! 와, 잠깐만! 야, 입 좀 해! 좀 줘봐! 와, 진짜 매워! 야, 이거 먹지 마! 어, 먹는 거 아니야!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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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매워요. 진짜 초매운 립 절대 먹지 마세요, 여러분. 와, 순한 맛이 멘소래담 립밤 정도의 맛이라면 이거는 캡사이신 백 배. 진짜 매워요, 여러분. 절대 먹으면 안 돼요. 그럼 이제 착한 립을 바른 지 시간이 꽤 지났으니까 과연 입술 펌핑이 얼마나 됐는지 자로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을 하기 전이랑 크게 변화가 없네요. 뭐 재는 각도에 따른 것도 있기야 하겠지만은 일단 착한 립은 그렇게까지 펌핑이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직도 입술 되게 후끈후끈 시원한 느낌이긴 한데 착한 립을 지우고 그 다음 단계인 오리지널 립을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평소에 화장할 때 바르는 곳까지 발라봤거든요. 싸하게 시원한 거 여러분 아시죠? 파스 발랐을 때 딱 그 느낌이에요. 아까보다 입술이 좀 뽕뽕해 보이지 않아요? 그죠? 옆에서 봤을 때. 그죠? 여러분, 이것은 협찬이 아닙니다. 저는 모두 제 돈을 주고 샀습니다. 제가 여기 입술 선 밑에 살이 있단 말이에요. 거기가 엄청 부풀어 오르는데 지금? 입술은 안 부풀어 오르고 왜 살만 부푸냐. 팁을 사용해 볼륨이 필요할 때마다 적당량을 발라줍니다. 시간과 양을 조절하여 원하는 펌핑감과 강도를 조절하면 좋습니다. 아, 입술에 상처가 있거나 입술 이외 부위에 사용하는 것을 금합니다. 펌핑 중 입술의 화끈거림은 일시적이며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렇다고 하네요. 그냥 보통 그리듯이 화장을 했을 때랑 크기 센치 차이는 별로 없었는데 뭔가 입술에 도톰함이 좀 생겨난 느낌이 든달까? 기분 탓인가? 컬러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촌스럽지 않고 예쁜 것 같아요. 그러면 이 타이밍에 좀 더 매운 립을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운 립은 그게 몇이었지? 매운 단계가? 오 단계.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저기요, 지금 이거 떡볶이 드시는 거 아니시거든요. 어, 여러분 확실히 아까보다 굉장히 매워졌어요. 아, 근데 제가 원래 평소에 오버립을 하는 부위까지 해버리면 이건 좀 너무 티가 나는 제품이긴 하다. 매운맛은 청양고추급. 아, 약간 이제 아프기 시작해. 뜨거워. 근데 자꾸 입에서 침 나와요. 우와, 커졌죠? 매운 립에서 과연 제 입술이 지금 몇 센치나 되는지 한번 재볼게요. 이 점 이? 이 점 이를 약간 꽉 채운 느낌? 오, 근데 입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뜨거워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초매운 립을 바르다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짬이 초매운 립 가자! 가겠냐? 하나, 둘, 셋! 나 못하겠어. 나 못하겠어. 이 영상을 끝으로 제 입술이 터져나가는 한이 있어도 여러분이 궁금하시다면 저는 무엇이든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켜만 주십시오.
와, 아, 온다, 온다, 온다. 아, 온다. 오, 아, 엄청 뜨겁다. 오, 큰일 났어, 먹었어. 아, 어떡해요. 이 점 삼 센티미터 넘어. 어, 뜨거워. 어. 우와. 여러분, 침이 질질 나와서 어떡해요. 침이 질질 나와요. 아, 불닭볶음면 진짜 아무것도 아니야. 개매워. 오늘의 윤짬이 실험실, 필러 맞은 듯한 효과를 내준다고 하는 핫토미 립 틴트, 그 결과는 된다! 효과를 좀 극대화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초매운 립을 바르시면 효과를 안 볼 수가 없을 것 같았습니다. 순한 립으로는 좀 효과를 보기에는 좀 미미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핑크, 오렌지 등 다양한 컬러가 나오기는 했는데 아무래도 제가 원하고 제가 바르고 싶은 입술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얘를 메이크업 시작하기 전에 먼저 발라놓고 그 다음에 입술이 부풀어 오르면 얘를 지워내고 제가 원하는 컬러를 바르는 방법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laughs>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여러분께서 직접 사서 써보긴 조금 거시기한데 짬이 언니가 실험해줬으면 좋겠다 싶은 제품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은 채널 구독 부탁해요. 빵빵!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